아, 일박, 일박 이일 오신 우리 리더님들 완전히 환영하고요. 좋죠? 일박 이일 오니까 너무 좋지 않나요? 저도 이렇게 가득 찬 강의장을 보니까 굉장히 어떤 벅차오름을 느끼게 됩니다. 저는 여기 오기 전에 지난 화요일하고 수요일날 다이아 워크샵으로 일박 이일을 다녀왔어요. 근데 그곳, 그곳에 갔을 때 많이 성공한 다이아 스물세 분과 간 거잖아요. 저녁에 저희가 권현진 스타님의 에이스타 승급 축하와 새로 다이아에 입성하신 박은미 리더님의 다이아 축하, 입성 축하를 위해서 저녁에 자리가 모여졌었어요. 그때 안치범 스폰서님이 어떤 말씀을 하셨냐면, 본인이 이 사업을 십구 년 전에 시작했을 때 이렇게 성공한 다이아들과 일박을 제주도에서 하는 게 꿈이셨대요. 저 또한, 저 또한 꿈이셨고, 저 또한 이 비즈니스를 하면서 이런 일박 이일의 자리에 참여해서, 아, 이런 일박 이일을 하고 나도 우리 안치범 스폰서님이 앞에서 저렇게 말씀하시는 것처럼 환영사를 하는 날이 있겠구나라는 것을 꿈꿨을까요? 안 꿨을까요? 꿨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현실이 된 날인 거예요. 리더님들에게도 그런 날이 올 겁니다. 제가 다이아 일박 이일 워크샵에 갔을 때 스물세 명의 성공하신 분들에게 공통적으로 느꼈던 게 무엇이냐면요. 이분들은 간절하게 원하는 꿈이 있다는 거였어요. 여러분, 간절함이라는 게 어떤 건지 아세요? 제가 조금 쉽게 이야기를 해볼게요. 상상해보세요. 전날 술을 가득 먹고 잠들었어요. <laughs> 많이 먹고 잠들었어요. 전날 술을 많이 먹고 잠들었어요. 아침에 일어나니까 갈증이 굉장히 심하게 나는 거예요. 상상해보세요. 리더님들 각자라고 생각하시고. 근데 코카콜라를 먹으면 그게 또 이제 이런 그 뭔가 이런 때문에 코카콜라를 먹으면 갈증이 싹 해소될 것 같은 거예요. 술 먹으면 콜라 드시고 싶죠. 그래서 일어나기 힘든 몸을 일으켜서 냉장고 문을 상상하세요. 다 리더님들이 여는 거예요. 냉장고 문을 열었습니다. 이런 콜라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생각이 들었어요. 아, 우리 집 앞에 나가면 자판기에 콜라를 판다라는 게 생각이 났습니다. 그래서 그래, 내가 먹고 싶으니까 자판기까지는 가봐야지 라는 생각으로 나가려고 밖을 봤는데 비가 오는 거예요. 나가시겠어요?
안 나가요? 벌써 포기했어요? <laughs> 그 지금 벌써 포기하신 분들 간절함이라는 게 진짜 간절함일까요? 가짜 간절함일까요?
가짜.
물로 대체할 수 있는 간절함은 진짜 코카콜라가 먹고 싶은 걸까요? 안 먹고 싶은 걸까요?
안 먹.
안 먹고 싶은 거예요. 근데 진짜 먹고 싶었던 분들만 신발을 신고 우산을 들고 현관문 밖을 나가서 자판기 앞에 섰습니다. 이런 자판기가 고장난 거예요. <laughs> 자, 여기서 포기하시는 분들 있을 거예요. 다시 생각을 했어요. 난 간절하게 콜라가 먹고 싶으니까 십 분만 걸어가면 편의점이 있는 게 생각이 났어요. 걸어가시겠어요?
네.
걸어갑니다. 가서 편의점에서 콜라를 꺼내서 따서 마시는 것을 우리는 꿈을 이뤘다라고 표현하는 거예요. 생각해보세요. 콜라 하나를 먹기 위해서 우리는 이렇게 많은 위기를 겪었어요. 콜라 하나를 먹는데도. 근데 지금 우리가 바라는 꿈은 콜라 하나를 먹는 것과는 비교도 되지 않는 꿈이에요. 우리 안스포님이 꾸셨던 꿈, 그리고 성공한 다이아님이 꾸었던 꿈은 콜라 하나와는 비교조차도 할 수 없는, 내 인생을 송두리째 바꿔줄 수 있는, 그죠? 그런 꿈을 꾸고 있는 겁니다. 그런 꿈을 이루기 위해서는 우리는 간절히 원해야 하고 그 간절함에는 반드시 대가 지불이라는 게 따르게 되어 있어요. 리더님들은 각자의 대가 지불을 하고 지금 이 자리에 앉아 계시는 거예요. 그쵸? 거기까지 너무 잘하셨어요. 거기까지 너무 잘하셨습니다. 각자에게 칭찬 좀 해주세요. 박수. 많은 분들이 이 자리에 오는 것조차도 비가 온다는 이유로, 냉장고에 콜라가 없다는 이유로 멈춰버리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이것은 진정한 간절함이라고 할 수 없어요. 그쵸? 리더님은 그 대가 지불을 하고 그 간절함을 원했기 때문에 이 자리에 오신 거예요. 우리는 이곳에서 그 간절함을 이룰 수 있는 다양한 노하우들을 서로 공유할 거예요. 그쵸? 누가 하나가 일방적으로 알려주는 것이 아니라 서로 공유하는 시간을 가질 겁니다. 그 시간 속에서 리더님들의 성공의 자리, 꿈을 이루는 데까지 좀 더 빨리 갈 수 있는 방법을 각자 찾으시고 내 꿈을 더 선명하고 더 크게 가지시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바라면서 형제라인에게 일 박 이 일 동안 서로 에너지 주고 힘받는 그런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일 박 이 일 동안 우리 리더님들의 행복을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